안녕하세요, Lee Dongkoo입니다. 오늘은 어, 물컵 만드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컵 만드는 거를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찻잔을, 바닥을 먼저 동그랗게 만들어서 자기 손에다가 이렇게 툭툭툭 치세요. 어, 이렇게 툭툭 치는 거는 그냥 넓게 만들어 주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뭐, 예, 이렇게 툭툭 친다고 해서 점력이 몇 번 친다고 해서 점력이 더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가운데를 치세요. 항상 가운데를 치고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를 이렇게 자르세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물을 여기 스크래치를 이렇게 내주세요. 약간 여유 있게 스크래치를 내주는 게 좋고, 항상 밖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스크래치를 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제 흙이 원형이 유지가 돼요. 그 다음에 흙 가래를 만들고, 얘는 좀 치워놓고, 흙 가래를 만들 때는 항상 손이 가운데서 여기서 밖으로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그래서 밖으로 이렇게 나가야 이 흙 가래가 굵기가 잘 돼요. 하나 만들어 놓고 또 두 개, 두 개, 세 개 정도, 세 줄 정도 하겠습니다. 가래를 만들어 놓고 여기다 이제 쌓아 올라가겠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밑에 흙에다가 붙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밑에 흙에다가 붙이고 난 다음에 얘네들을 밑에 흙에다 붙이고 난 다음에 얘네들을 밑에서부터 꾹꾹 눌러서 음, 하기 전에 여기다가 표시를 하세요. 자기가 시작하는 점을. 그래서 이렇게 꾹꾹 눌러서 일단 얇게 먼저 만드세요. 그래서 여기 한 줄 여기까지 오면 그 위에 칸 쭉 돌려서 저게 저기가 오면 또 위에 칸, 이렇게 해서 맨 위에까지 이 두께를 이렇게 잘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두께가 어느 정도 일정하게 될 거예요. 물잔인데 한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물잔 한, 한 줄만 더 쌀까요? 한 줄만 더. 쌀 때는 다시 위에서 아래로 흙이, 흙을 붙여 주셔야 돼요. 다시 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꾹꾹 눌러서 두께를 만들어 주세요. 근데 얘를 이제 꾹꾹 누를 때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누르면 얘가 자꾸 벌어져요. 이 검지와 얘네들, 중지, 얘네들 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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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손가락이 안쪽으로 약간 밀면서 이렇게 해줘야 얘네들이 벌어지질 않아요. 그 다음 이제 다 됐으면 손을, 이쪽 손을 이렇게 만들어서 얘네들을 약간 이렇게 줄여가면서 이렇게 하면 위에가 이제 줄어들잖아요. 위에가 줄어드는데, 음, 위에가 이렇게 줄어드는데, 줄어들면서 이 손가락을 엄지손, 가오, 이, 이 검지손가락을 넣어서 이 손바닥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 문지르는 거예요. 이렇게 문질러서 안에 부분을, 안에 부분을 깨끗하게 만드세요. 이제 안에 부분이 깨끗하게 됐어요. 보여드릴까요? 깨끗하게 정리가 됐죠? 음, 안에 부분이 이제 깨끗하게 정리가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나무칼 같은 거를 이용을 해서, 얘를 이용을 해서 맨 밑에 부분부터 이렇게 그냥 문질러 준다 생각하시고 위쪽으로 살살살살 긁어 올리세요.
한 바퀴, 두 바퀴 정도. 맨 밑에서부터 항상 이렇게 올라와야 이 밑에 부분이 깨끗하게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카드, 비장의 카드, 이 카드로, 이 카드를 가지고, 음, 제가 이제 어디서 수업을 할 때는 이 카드가 안에 현금이 많이 들어있는 카드가 잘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냥 제일 안 되는 카드는 미용실 카드, 이런 카드가 제일 안 되고, 제일 잘 되는 카드는, 어, 현금이 많이 들어있는 카드가 잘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이렇게 해서 이 밖에 부분을 다 정리를 싹 다 해주세요. 이제 이 부분을 대고서 이 부분을 밑에 딱 대고서 돌리면 밑에 부분이 깨끗하게 정리가 돼요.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부분을 잘라야겠죠? 이 자르는, 자르는 것은 여기 이제 활칼, 이제 활처럼 생겼다고 해서 활칼이라고 해요. 그래서 얘를 잡고 가만히 넣고서 가만히 한 군데 가만히 있어요. 그래야 얘가 이렇게 잘려요. 이게 자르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를 잘 잡아서 입 닫는 부분이니까 입 닫는 부분은 항상 이렇게 부드럽, 부드럽게 동그랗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스폰지를 가지고 마무리, 맨 마지막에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컵은, 물컵은 기본적인 거는 이제 요, 이 정도 하시면 돼요. 기본적인 건 이 정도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제 더 욕심을 내고 싶은 분들은 어, 물레를, 손물레를 이용해서 하실 때 좀 더 욕심을 내셔서 이 부분에다가 물을 이렇게 바르세요. 이렇게 물이 흐를, 흐를, 흐르지 않을 정도, 이 밑으로 이렇게 흐르지 않을 정도로 얘네들은 물을 바르세요. 그 다음에 음, 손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서 들어가서 이제 이게 흙이면 물레하는 것처럼 하시는 거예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잡고 천천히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들이 흙이 울퉁불퉁한 것들이 싹 다 잡히고, 그 다음에 두께도 어느 정도 일정해지고 이렇게 돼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넓은 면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처음엔 잘 안 되는데, 처음에 잘 안 돼. 일단 이 중심이 잘 잡혀 있어야 돼요. 중심에 이 기물이 잘 올라가 있어야 이게 가능하고, 또 이 물레가 있어야 가능하고, 이, 이거 하면은 손물레 하면 이, 이 정도 하면 어, 좀 더 그릇이 좀 더 고급스러워지기도 합니다. 중심을, 중심 맞추는 거를 유의하셔서 잘 만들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음, 저기 만드는 거를, 물컵 만드는 거를 보여드렸어요. 얘도 한번 잘라 볼게요. 가운데를. 두께가 이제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잘라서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음, 두께가, 이 두께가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정도면 뭐 손물레 한 걸로는 잘한 거예요. <laughs> 다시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바닥을, 바닥을 만드실 때는 항상 흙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만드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다 놓고 가운데 부분을 툭툭툭 쳐서 얘를 이렇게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로 만드시거나, 아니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 번씩 이렇게 해서 얘를 동그랗게 만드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잘라주세요. 저희가 원하는 만큼. 이렇게 하면 이거 이렇게 이제 물레 하는 것처럼 하면 그 거의 저 정도는 만들 수 있어요. 주전자, 찻주전자 같은 것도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밖에서 안쪽으로 긁어주세요. 그 다음에 흙 가래를 싸주시는 거예요. 밑에 흙에다가, 밑에 흙에다가 붙이는 거예요. 이거를 중심에다 잘 맞춰 놓고 하셔야 아까 마무리할 때 물레 돌려서 하는 것처럼 그렇게 마무리가 가능해요.
중심이 없으면 그게 불가능하죠. 그 다음에 다시 또 저희가 시작하는 점을 정하세요. 여기 이렇게 한 군데 딱 정해서 여기서부터 돌아요. 꾹꾹꾹 눌러가면서 촘촘히 눌러야겠죠? 여기 지나가면 그 위에 칸, 여기 지나가면 또 그 위에 칸, 또 여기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이게 되면 이렇게 해서 두께를 어느 정도 만드시는 거예요, 이거를. 그 다음에 여기 문질러서 안에를 깨끗하게 먼저 만드시고, 이게 됐으면 이제 나무칼을 이용해서 <clears throat> 문지르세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세우지 마시고 문지르세요. 이렇게 문질러서 흙을 붙이시는 거예요, 서로. 흙을 붙이시고, 그 다음에 또 한 줄만 더 쌓겠습니다. 그래서 한 줄을 또 쌓아주세요. 물컵이 얘네들이 이제 마르면서, 마르면서 칠 퍼센트 정도 줄고, 재벌하고 이럴 때 또 칠 퍼센트 줄고 이러니까 십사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줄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한 줄 정도 더 싸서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를 만드시는 게 좋아요. 꾹꾹꾹 눌러서 또 두께를 먼저 만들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안에를 정리를 하세요. 이 손이 항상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 얘가 줄어들어요. 얘가 줄어들고 얘는 벌리고, 그래야 이 두께를 더 얇게 만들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카드, 카드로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쭉 긁어 올리세요. 밑에서부터 이렇게 딱 대고서, 밑에서부터 딱 대고서 이런 식으로 긁어 올리시는 거예요.
이 촘촘히, 흙은 항상 촘촘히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시면서 뭐 그냥 문양을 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요 끝에 부분을 가지고 이렇게 해도 문양이 나타나기도 해요. 그냥 계속 도자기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계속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것도 나름 또 문양이 됐죠? 그냥 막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서 이제 나는 약간 방향을 바꾸겠어 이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또 문양을 만들어도 되고, 난 싫어, 난 깨끗하게 할 거야 이러면 이렇게 다 문질러서 깨끗하게 하시고 화장토를 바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여기 바닥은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위에 부분을 잘라야겠죠. 이렇게 중심에 잘 맞춰 놓으셔야 마무리가 잘 돼요. 마무리를 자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여기서 그냥 마무리 하실 분들은 이렇게 위에 부분을, 전 부분을 음, 꾹꾹 눌러서 둥글둥글하게 만들어 주시고, 또 나는 조금 더 이렇게 벌어지게 하고 싶다, 위에 전 부분을 입 닫는 인체 공학적인 걸 생각을 해서 그러신 분들은 또 약간 이런 식으로 얘를 이렇게 벌려 주셔도 돼요. 이렇게요. 난 싫다, 인체공학이고 뭐고 그냥 일직선, 남자는 아니 그냥 나는 직선이 좋다 이러신 분들은 이렇게 일직선으로 하세요. 이렇게 다 해서 이렇게까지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스펀지로 요 위에 부분을 이렇게 해서 눌러서 여기까지만 마무리를 하셔도 되고, 나는 좀 더 잘하고 싶어, 더 좀 더 있어 보이고 싶어 이러면, 이러신 분들은 물을, 물을 기물에다만 바르세요. 기물에다. 그러면서 살살살살 마무리, 손으로 이렇게 돌리면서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마무리를 할 때 이게 좀 더 이 위에 전 부분 같은 거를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늘려도 돼요. 이렇게 해도 되고, 뭐 이렇게 좁혀도 되고, 안으로 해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변형이 많이 가능하니까 이 손물레 돌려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를 연습을 좀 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마지막에 정리. 음, 밑에 부분도 정리. 이렇게 해서 손물레로 물컵 만드는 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장토는, 화장토는 항상 쓰시기 전에 이렇게 이제 물이 약간 이렇게 있어요. 안 쓰고 난 다음에 쓰시기 전에는 꼭 이렇게 잘, 잘, 잘 섞어서, 잘 섞어서 쓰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발라주시는 거예요. 붓을 이렇게 이렇게 화장토 바르는 것까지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화장토 바르고 난 다음에 뭐 문양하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또 우리 만능 이 카드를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문양을 만드셔도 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시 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